안녕하세요, 유니콘티비의 윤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만들기를 했었죠. 근데 저희 아빠께 이렇게 저희 포니콘 씨 거 대사 좀 하세요.
완전 망했어요. 다, 다, 다 떨어졌습니다.
지금 이게 다 떨어졌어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시죠. 알람까지 같이. 그리고 오늘은 아크릴 물감으로 한번 색칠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영상으로 가시죠. 렛츠 유니콘! 음, 우선 저는 붓, 붓을 갖고 올게요.
그래서
붓.
물감,
포니콘 씨는 무슨 색으로 하셔야 하나요?
물감 뭐 짜드릴까요?
저는 제 캐릭터를 보시면은요, 아주 연한 색깔이 많아요. 그래서 저는 완전 연하게 해야 되고요. 저희 포니콘 씨 캐릭터는 원래 살짝 민트와 주황의 조합이랄까? 살짝 그런 색으로 하셔야 합니다. 알겠죠? 멘트 좀 하세요.
다리는 나중에 다른 걸로 본드로 붙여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우선 얼굴 색깔을 만들어줄 거예요. 이건 아크릴 물감이어서 손을 걷고 와야 합니다. 손 걷고 하세요. 아, 걷을 필요 없으시구나.
포니콘은 포니콘 마음대로 칠하면 돼요?
아니, 아니요. 최대한 민트색이랑 주황색이랑 노란색을 섞어서 하셔야 합니다.
어. 근데 잠깐만, 그거 거기서 직접 하는 거예요? 여기다 짜서 쓰는 거 아니고요?
아, 그게 아니고 색깔 만들 때만.
만들 때만 이거 쓰는 거예요?
네.
자, 이거는 유니씨가 직접 만든 겁니다. 이 팔레트는 장난감 통, 과자통을 뚜껑을 떼어서 스폰지와 스폰지를 이렇게 연결해서 <laughs> 자기가 굳혀놨어요.
스펀지와 스펀지를 묻혀서 한 거예요.
뭔가 예술가 같지 않나요?
<laughs> 여러분, 저는 저번에 말했듯이 저는 금손, 금은손이고요. 저희 포니콘 씨는 무슨 손이죠?
똥손.
맞아요.
야, 이 붓을 유니씨가 이거를 저번에 쓰고 하나도 안 닦아놔갖고 다 굳어서 버려야 되겠어. 이거 안 돼요.
아니에요. 원래 그게 괜찮아요. 그게.
이렇게 하고 하라고? 이렇게 딱딱한데?
그게 좋아요. 왜냐면 그 눈 있죠. 눈. <laughs> 아, 그만하시고. 눈 할 때 이렇게 콕 찍으면 돼요. 편해요. 그래도.
자, 붓이 이렇게 딱딱하게 굳어버렸습니다. 그래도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 제가 우선 황토색이랑 흰색을 섞어서 살색을 만들어줄게요. 원래는 황토색이랑 주황색이랑 노란색이랑 빨간색이랑 흰색을 섞어야 하지만 저는 황토색이 너무 진한 게 있어가지고 그걸로 만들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저 빨간색 좀 드리, 주세요, 포니콘씨. 그 분홍도 괜찮아요. 분홍 괜찮아요.
빨간색입니다. 빨간색.
아니에요.
아우, 잠깐만, 잠깐만.
어, 어 잠시만요. 뭐 하세요?
포니콘이 아크릴, 아크릴 뚜껑을 통째로 열어버렸습니다.
여러분.
큰일 났, 큰일 났다.
여러분, 벌써 영상 분량 나왔어요, 여러분.
야, 이거 뚜껑이 굳어갖고, <laughs> 잠깐만.
아니, 아, 그러면
잠깐만, 뜯어줄게. 됐어.
망했다. 괜찮아, 괜찮아. 우리 영상에, 영상 위해서 제 카메라를 희생하겠습니다.
자, 윤씨가 얘기한 건 영생이 아니고 영상이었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지금 입에 침이 고여가지고.
여러분, 이걸로 핑크를 조금 섞어주면은 좀 더 우리 얼굴 색깔이 나올 것 같습니다. 저희, 저희 아빠, 아, 민트색으로 하시라고 했잖아요.
이거 민트색이에요.
민트 아니에요. 잠시만 주세요. 여러분, 민트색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주세요. 그만 바르세요. 그만 바르세요.
이거 열 개 좀 펴간다고요.
아니, 펴 바르지 마시라고요. 너무 많잖아.
야, 이렇게 많이 쓰면 어떡해?
몰라, 죄송합니다.
네, 아까워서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
아까운 게 아니라 이 정도로 안, 이 정도로 안 쓸 것 같아요.
야, 너무 많아.
그러면 저희 같이 나눠 쓰죠. 저도 어차피 파란색 쓸 거니까 파란색 좀 덜어주세요.
어떡해요?
이게 더러펜이거든요.
잠깐만, 잠깐만.
이거 더러펜으로 양을 덜, 아니, 더러펜이라고.
더럽 펜이 뭐 더럽다고? 덜, 덜, 어, 덜어 쓰는 펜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여러분. 저도 처음 알았어요.
자, 그리고 이제 필요 없습니다. 여기에, 자, 여기서 갑자기 이렇게 흰색을 포니콘 잠시 더러펜 한 번 더 쓸게요. 자, 연두색.
자꾸 더러운 펜이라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더럽다는 뜻이 아니라 덜어서 쓰는 펜이라는 뜻이었습니다.
<laughs> 네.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여러분, 오해하면 너무해.
아빠 짜줄게. 이,
여러분, 제 영상에 구찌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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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제 영상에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만 눌러주세요.
야, 구찌는, 어,
어, 괜찮아, 괜찮아요.
잠깐만. 구찌는 비속어 아니야?
네?
구찌는 비속어 아니야?
아니, 구취. 구독 취소.
아, 구찌. 아, <laughs> 여러분, 구, <laughs>
아니, 그럼 포니콘 씨 이거 쓰셔야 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아, 그게 민트색인가요? 어, 민트색은 그럼 파란색하고 녹색하고 하얀색을 섞은 건가요?
네, 녹색이 아니라 연두색.
오,
옛날 사람이셔서.
어, 이렇게 섞으니까 이게 되기는 했네요.
자, 이거 좀 섞어주시고.
자, 이제 발라보겠습니다. 빠른 속도로.
저는 얼굴색을 먼저 할 거. 잠시만요. 팔레트를 잠깐 포니콘 씨 쪽으로 좀 옮기겠습니다. 왜냐면 제가 지금 못하고 있어요. 포니콘 씨가 또 망했다. 살이라고 해야겠네. 여러분, 저는 이따가 여기를 다시 더 칠해줄 거예요. 그래서 걱정 마시고 얼굴을 전체를 이걸로 칠해줄 건데요. 저희 포니콘 씨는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줘도 똥손이어서 이상해지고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이렇게 저거 느낌이 없네요.
뭐야?
질감이 자꾸 이렇게 보이네요.
아니에요. 봐봐요. 여러분, 저는 지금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내 건 질감이 보이지?
왜냐면 똥손이어서 더 그럽니다. 왜냐면 여러분 이렇게 살짝 묻어도 돼요. 어차피 여기 위에 다시 덧칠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 죄송합니다. 갑자기 트림이.
<laughs>
여러분들도 자신만의 캐릭터를 한번 차례로 만들어보세요. 정말 재밌어요. 그쵸, 포니콘씨?
네, 이 캐릭터는 너무 잘 만든 것 같아요.
제 캐릭터도요. 인정, 이건. 여러분, 제 원래 캐릭터보다 좀 색깔이 좀 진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자, 그리고 전 이제 그 다음에 민트를 좀 쓸게요.
아, 방법을 알았어요. 이 아크릴 물감을 너무 많이 부르면, 많이 바르면 이렇게 질감이 나와 보이고, 이걸 얇게 바르면 질감 없이 깨끗한 모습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전 그게 좋아요. 저는 우선 민트로 바탕을 덧칠해줄 거예요. 덧칠. 덧칠 아니고 덧칠. <laughs> 유니콘 좋아요. 유니콘 좋아요. 유니콘 I love 유니콘.
어차피 덧칠할 거니까 여기는 그냥 막 칠해도 될 것 같아요.
파리 파리. 아니, 잠시만요. 어. 아니, 배, 배는 흰색으로 할 거란 말이에요.
네?
그럼 당장 지워라.
잠깐만.
당장 지워.
안 지워져요. 잠깐, 그래, 됐어.
아, 그러면 이,
그 위에다가 흰색을 칠하면 될 것 같아요.
민트 이만큼은 제가 가져갈 거고요. 봐봐요. 이거 있죠? 요만큼에 흰색을 조금 타가지고 연한 민트를 만들어서 해보세요. 그러면.
연한 민트요?
아니면 한 립을 넣어서 진한 민트 만들거나.
그러면 물을 좀 닦고,
아니면 요거, 요거 섞어가지고 해보세요. 여러분, 제가 민트를 만들었지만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민트색이 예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안 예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알림 설정 천 번 누르기 타임.
좋든, 좋든 싫든 다 누르란 얘기입니다.
<laughs>
약간 함정이에요. 흰색으로 더, 더 씌웠어요, 배는.
더 싫었다고요?
네. 원래 이게 지점토 흰색하고 원래 흰색하고는 좀 틀려서 색깔은 이쁜 것 같아요.
착각이.
윤희 씨 그렇지 않나요?
네, 맞아요. 여러분, 카메라에 잘 나오고 있죠? 제 손도.
네.
오늘은 손을 안 버려서 너무나 좋습니다. 우선 이걸 덧칠해 주시고 그 다음 하늘색, 하늘색을 살짝만, 왜냐면 유니콘 캐릭터의 포인트는 민트와 보라가 은은하게 섞인 조합이거든요. 여기도 보면 민트가 조금밖에 없긴 하지만 그래도 얘는 남자, 이건 저희 아빠가 여자로 변신한 느낌으로 살짝 돼버렸네요. 이 아빠 빼고 남자가 아니 여자. 여러분, 여러분들은 초콜릿 좋아하시나요? 저희 포니콘 씨는 단 것을 싫어하셔서 별로 안 단 엠앤엠 초콜릿 이런 것은 좋아합니다. 맞죠?
네.
저는 근데 단 거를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요. 근데 가끔 양치를 안 해요.
그건 비밀인데.
<laughs> 제 그런데 저기 있잖아요.
분홍색 좀 있으면 좀 주세요.
방금 썼잖아요. 여러분, 저기 밖에서 지금 제, 제가 지금 집에서 촬영을 하고 있어서 밖에서 살짝 시, 무슨 물소리나 걷는 소리가 들리는 것은 양해 부탁드릴게요.
분홍색 지금 윤희 씨가 분홍색으로 맞죠?
음. 근데 물이 왜 이렇게 많아요? 그럼 전 이렇게 해주고 한번 헹굴게요.
자, 여러분, 포니가 이제 드디어 똥손을 탈출하는 기념비적인 순간입니다.
아니, 아니에요.
이거 귀하고 발은 무슨 색으로 칠해야 돼요?
귀하고 발이요?
네.
귀하고 발은요. 귀는 흰색이지만 이 안에 핑크색으로 테두리 칠해야 되고 이렇게 안쪽을 칠해야 되고요.
핑크색이요?
네.
그리고요. 그리고 딴 데는 무슨 색이요?
그리고 여기 발은 노란색이랑 주황색 섞으셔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았죠?
아, 이거 너무.
그럼 밖에서 지금 계속 카톡 카톡이 걸리는 거는 안 돼!
어, 와!
제 핸드폰!
이게 물 너무 많이 해갖고.
던지고 있잖아요.
어쩔 수 없죠.
저기요, 여러분, 저거 제 할, 제 할머니가 제, 어, 특별히 지금 제 생일 선물을 사준 책상을 저희 아빠가 마구마구 더럽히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뭐 어떻게 하라고?
머니꾼 나빴죠?
발은 무슨 색이요?
발 노란색이랑 주황색 섞으세요. 갑자기 조용해지겠다. 아, 좀 더 깊숙하게 넣어도 돼요. 왜 그러세요? 왜 이렇게 남자가, 네?
불안해.
남자가 예, 예,
불안감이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주황색이요?
예, 예. 주황색인데 주황색 진짜 조금 넣으셔야 합니다.
그만큼?
진짜 한 꼬집 넣어야 돼요. 한 꼬집.